아프리카TV 토크캠 부분 대상에 빛나는 내 동생 왕자님 박준규 케이씨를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어, 오, 스타일 뭐야 이거?
네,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오늘 좀 그래도 좀 약간 소개팅이니까 깔끔하게 입었죠.
오.
찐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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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송.
사실 저희 아바타 소개팅이 작년 팔월부터 시작해서 늘 섭외 일 순위였는데 본인이 예, 아시, 예, 알겠습니다.
네네. 닥쳐! 네네.
제가 늘 이렇게 좀 섭외를 할 때 매칭에 신경을 씁니다. 아, 솔직히 제일 까다로웠어요.
어, 왜 까다로워요, 제가?
아니, 가만 보면 보통 예를 들어서 뭐 이노다 그러면 이런 여자가 어울리겠다, 뭐 학홍이다 이런 남자, 케이다 하니까 이뻐야 돼, 몸매 좋아야 돼, 학력은 안 봐 또. 근데 또 성격 좋아야 돼. 안 그래요? 맞죠? 예, 예, 맞죠? 이건 맞죠?
아, 직업 같은 거 신경 안 씁니다. 제가 여자를 솔직히 말해서 많이 만나봤잖아요.
<laughs> 예.
아니, 많이 만나봤습니다. 예, 예.
강남에는 두 가지 여자가 존재하죠. 케이 만난 여자, 안 만나본 여자.
죄송합니다. 네.
예, 예.
그 많이 만나봤는데 결국에 제일 기억에 남는 여자는 저한테 잘하고 착한 여자.
음, 음. 아, 결국에. 자, 그러면은 오늘의 소개팅녀를 공개하도록 할 텐데, 오늘은 좀 밀당으로 공개하겠습니다. 예전에는 인스타그램을 싹 보여드렸었는데 저희끼리만 먼저 한 커트 먼저 보겠습니다. 어떤 느낌인지만. 자, 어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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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눈 떠주세요.
그리고 나서 전, 전, 전 채팅창 반응부터 볼게요.
자, 예, 예, 눈 떠주세요.
채팅창 반응부터.
예, 채팅창 반응 보세요. 예.
오, 아, 세다. 오, 좀 노시는 분 같다.
오, 다양한데.
아, 이 새끼 나 클럽 친구 만들어주려고 불렀네.
아니, 근데 <laughs> 아니, 아니,
형은 나의 최고의 장점이 뭐라고 생각해요?
재력.
재력?
응.
형 그거 가지고 막 어필 막 계속 시키고 하지 마세요. 아, 얘가 케이가 뭐, 뭐 건물이 있고 막 뭐, 뭐 사업을 하고 허세 부리는 거 진짜 싫어하거든요.
나, 내가 너한테 지령 내릴 건데? 아니, 근데 어차피 아바타잖아. 들어갈 때부터 나 그거 시키려고 그랬는데, 안녕하세요, 람보르기니 타다가 지금은 외제차 몇 대 가지고 있는 케이입니다. 예, 안녕하세요. 예, 아버님이 굴지의 재벌.
아, 저 그런 거 하지 말라고요. 얼마나 재수없어 보여, 여자.
저 여동생이 첼로리스트 국가대표 출신입니다.
아, 무슨 첼로 국가대표가 어디 있어요.
어. 그렇게 해야 웃긴 거 아닙니까?
음, 아니요, 아니요.
현장에 도착을 했다고 하니까 현장 카메라 그럼 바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들어갑니다. 자, 외모 칭찬부터 할게요. 어, 너무 섹시하다고, 뭐 미칠 것 같다고 외모 칭찬할게요.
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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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, 너무 너무 이쁘세요. 그 좀 약간 인싸분들만 오시는 그 저 누군지 아세요?
저 누군지 알죠? 저 케이예요.
네.
저는 케이입니다.
근데 실물은 좀 화면이 더 잘생기신 것 같아요. 실물은 좀.
근데
자, 여러분들 지금 이제 말씀드리겠습니다.
네.
여성분은 제 아바타를 듣고 있습니다. 케이도 제 아바타를 듣고 있고요. 통화를 할 때마다 상대방 음속으로 차단을 했기 때문에 지령은 각자 다르게 들리죠.
실물은 뭔가 아까 그 화면으로 봤었는데,
네. 뭐예요?
네?
화면으로 멋있었는데 피부도 안 좋으시고 별론 것 같아요.
아, 화면에서 봤을 때는.
화면으로 멋있었는데 그 생각보다 그 피부는 조금, 아니, 제, 죄송해요, 죄송해요.
아, 네.
람보르기니 타고 오셨나요?
근데 라, 람보르기니 타고 오셨어요?
아니요, 오늘은 카니발 타고 왔어요.
에이, 아쉽다.
그것 때문에 저 궁금해서 왔는데 아쉽다.
아, 람보르기니 좋아하세요?
솔직히 케이 하면 돈이잖아요.
그럼 뭐
솔직히 케이 하면 돈이잖아요.
케이 하면 돈이요? 이상형이 어떻게 되세요?
이상형은 일단 코드가 잘 맞아야 되고 어, 하얀 사람 좋아해요.
하얀 사람이요?
어.
본인이 좀 하얗지 않아서인가?
그래서 그런가 봐. 약간 원래 자기한테 좀 없는 거 가진 사람.
요즘에는 그래도 하얀 여자보다는 구릿빛 여자들이 완전 좀 섹시하고 본인이랑 잘 어울려요.
방해하고 싶다. 진짜?
아, 그래요?
네.
전 하얘지고 싶어가지고 맨날 막 이십일 호 이런 거 바르고 하는데 지금?
아, 지금도 예쁜데?
아니,
예쁘세요?
아, 감사합니다.
되게 케이씨는 여자 듣기 좋은 말만 하는 것 같아요.
왜요?
선수죠?
케이씨는 아,
네. 어, 얘기하세요. 괜찮아요.
클럽 좋아하는지 물어봐요.
궁금한 거 있으면 뭐든지 물어봐도 돼요.
클럽, 강남 클럽.
클럽은 좋아하세요?
클럽이요? 좋아하죠. 저는 막 춤추고 음악 듣고 이런 거 좋아해가지고.
진짜 강, 강남 클럽.
어제도 국빈관 갔다 왔어요.
어, 어떤, 네.
주로 호박나이트 국빈관.
어제도 국기원 갔다 왔어요.
국기원?
꼬박 나이트 예, 갔다 왔어요.
그게 클럽인가요?
네네네.
어, 어제요?
예.
어제 요즘 막 클럽 문 닫는다고 하던데 그래도 음.
네네, 어제요. 어, 안 그래도 뭐 코로나 때문에 막 이, 그런다 그러더라고요. 손 잘 씻으시죠?
손 잘 씻었는지 체크해보고 싶어요 하면서 손 만져봐.
본인이 클럽 좋아해요? 그래도 요즘 코로나가 진짜 막 이렇게 너무 막 그렇잖아요. 저는 방금 손 씻고 왔거든요. 손 잘 씻었는지 확인 좀 해봐도 돼요?
아, 뭐 어떻게 확인이 돼요?
음.
저도 확인해볼까요 하면서 케이 손 쪼물딱쪼물딱 만져볼게요.
말보고 되는데? <laughs>
저도 한번 확인해 볼 수 있어요.
변태처럼 만들게요. 변태처럼.
저 손금 일자예요.
아, 이거, 이거, 이거 되게 별로 흔하지 않은 맡아봐도 돼요?
K야 변태처럼 만져. K야 변태처럼 만져. 변태처럼.
아, 예. 아, 네. 에이, 아니요.
여성분 케이 클럽 가면 어떻게 노는지 좀 물어봐요.
요즘 괜찮더라고요.
음.
클럽에서 노는 거 좀 보여달라고 할게요.
거기 가면 진짜 옷도 예쁜 것도 많아.
근데 아까 그 클럽, 클럽 가면 근데 어떻게 노세요? 궁금해서 한 번도 못, 못,
저는 춤추는 걸 좋아해가지고 춤을 많이 추죠.
춤, 춤 잘 춰요?
아니, 못 춰요. 못 추는데 그냥 춤추는 걸 좋아해요.
아, 한번 보여주시면 안 돼요?
<laughs> 아, 장난이고. 아, 그
여성분 K가 춤추면은 별로다 하면서 화장실 가세요.
그냥 그냥 저는 막 이렇게 이렇게 리듬 타는 거.
아, 아니, 별, 별로네. 저 화장실 좀 갔다 와도 될까요?
네, 갔다 오세요.
어, K야 잘하고 있어, 잘하고 있어. 여성분이 많이 솔직하신 것 같아, K야. 그래서
음, 어, 뭐, 뭐 솔직한 것도 매력 있죠.
좋아, 좋아. 자, 화장실 갔다 오면 자연스럽게 가고 지령은 이제 조금 천천히 할게. 자, 여러분 K는 제 목소리 지금 안 들리고요. 두 번째 몰카 시작됩니다.
어, 네, 아니, 안녕하세요.
소개팅 오늘 하러 왔는데 소개팅 하러 왔어요.
오늘 소개팅은 이 대 일입니다.
소개팅.
아니, 전, 저...
오늘 이 대일로 소개팅 하는, 네.
이 대 일이요?